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골로새서 3장입니다. 골로새서 3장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위의 것을 찾고 땅의 지체를 죽이라는 것, 그리고 이를 행하는 구체적인 방법과 실제적인 적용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제 각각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1절부터 4절입니다. 바울은 위의 것을 찾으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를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의 살아나심으로 인해 다시 살리심을 받은 사람, 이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만이 위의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기에 위의 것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찾는 사람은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옛사람이 죽었고 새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나타나실 때에 위의 것을 찾으며 산 사람들은 그와 함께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반드시 땅의 지체를 죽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5절부터 11절입니다. 바울은 위의 것을 찾는 사람으로서 땅의 지체를 죽이라고 합니다. 땅의 지체가 무엇인지를 말하며 땅의 지체를 죽여야 하는 이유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전에 그 가운데 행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새 사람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라고 합니다. 전혀 새롭게 되라고 하는 것이며 그렇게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 되시며 모든 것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바울은 위의 것을 찾고 땅의 지체를 죽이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를 말합니다.
12절부터 17절입니다. 불만이 있는 경우에는 서로 용납하고 피차 용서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기 전에 전제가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용서의 모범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합니다. 즉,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바로 위의 것을 찾고 땅의 지체를 죽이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용서 위에 사랑을 더하라고 합니다. 이렇게 할 때 서로가 온전하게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이들의 마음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주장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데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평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사람이 되라고 합니다. 감사는 그리스도인의 특권입니다. 이들에게 말씀이 풍성히 거해야 하며 끊임없는 찬양과 감사, 그리고 모든 일에 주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라고 합니다. 이제 실제적인 적용입니다. 18절부터 25절입니다. 바울은 아내로서, 남편으로서, 그리고 자녀와 아비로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르칩니다. 그리고 종들이 육신의 상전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가르칩니다. 바울은 이 모든 일들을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라고 합니다. 주님은 외모를 취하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시는 분이라는 말씀을 통하여 각자가 행하는 것이 바로 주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이를 통해 주 그리스도로부터 기업의 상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골로새서 3장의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위의 것을 찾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과 아닌 사람의 차이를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바울을 통해서 땅의 지체들이 무엇인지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임하게 합니다. 전에 우리도 이런 가운데 살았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로부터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이 가운데 살던 옛사람이 아닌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새 사람입니다.
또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 말씀에 따라 살아야 하며 그렇게 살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용서와 사랑, 평강과 감사, 말씀의 지혜를 통한 가르침과 하나님에 대한 찬양을 통하여 세상과 구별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하라는 가르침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할 때 기업의 상이 주어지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을 위한 도움입니다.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위의 것을 찾으며 사는 사람은 당연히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식에까지 새롭게 된 새 사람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는 것이 나에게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12절부터 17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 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나입니다. 인정하십니까? 골로새서 3장의 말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